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이뮤터블엑스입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네, 저는 이제 영상을 매일같이 업데이트를 하질 않는데, 왜냐면 저는 이 세력들의 이 매수세를 캐치를 해서 단타로 수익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불장이 아닌 이상 매일같이 상승하는 코인들이 없어서 예, 영상이 조금 뜨문뜨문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 어, 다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하지만 뭐 약속드렸던 것처럼 제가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 매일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매매하는 방법 자체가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포착을 해서 같이 진입을 한 다음에 이 세력들이 이렇게 털고 나오기 전에 저희는 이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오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리 장이 안 좋아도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코인들 예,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하락장에서도 이런 코인들 오 퍼센트 올라가는 코인 한두 개 정도만 잘 드시더라도 예, 수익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예, 수익 못 내고 계시는 분들 잠시 집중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오늘 세력들이 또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 개미털기에 또 당하신 분들은 제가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예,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수익을 만들려면은 이 세력들의 흔적을 따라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뭐 차트를 아무리 잘 분석을 하더라도 요런 것들은 차트가 다 깨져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세력들은 요렇게 끌어올릴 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 이 개미 투자자들이 그냥 가만히 탑승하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든 털어내가지고 물량을 덤핑을 해서 자기네들이 이익을 더 만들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세력들의 흔적들, 세력들의 매수세 포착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는 상장 후에 계속해서 하락의 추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십이일 날 이 보시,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이십이일 날 요렇게 피레침 쏟던 이십이일 아홉 시에 업비트 가격 갱신되자마자 이렇게 피레침 올려가지고 끌어올렸습니다. 이때 당시도 순식간에 거의 뭐 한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끌어올렸었는데, 이때 활성화된 지갑 주소를 제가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트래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제가 이렇게 카톡방에서 이뮤터블엑스를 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 보시면 제가 이뮤터블엑스 팔월 이십사일 여덟 시 오십삼 분경에 이렇게 진입가, 시장가로 들어가시고 목표가 팔백삼십 원 잡으셔서 육 퍼센트 수익 만들자라고 제가 오늘 추천을 드렸죠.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경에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팔월 이십이일 날 가격을 끌어올렸던 세력의 지갑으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지갑 자금이 이 거래소로 전송하는 모습을 포착을 했고, 이 이십이일과 마찬가지로 아홉 시에 업비트 가격 갱신되자마자 급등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홉 시 이전에 꼭 매수하셔서 아홉 시 상승 나오면은 우리는 털고 나오겠다. 예, 프로그램에서도 목표가 한 팔백삼십 원 정도로 나오니까 약 육 퍼센트 상승 보고 나오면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이렇게 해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지금 몇몇 분들이 지금 진입을 하셨는데, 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렸던 시각이 이 여덟 시 오십삼 분경이기 때문에 이때 제가 지갑 활성화되는 거를 확인을 하고서 추천을 드렸죠. 여덟 시 오십삼 분에. 그리고 제가 정확하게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깔끔하게 여기서 진입하셔가지고 한 오 퍼센트 만들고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조금 더 상승하면서 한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저희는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여기에서 지금 매도하고서 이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오 분봉상에서도 이렇게 급상승을 만들었지만 지금 일 분봉으로도 보자면은 정말 아홉 시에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이십이일과 똑같은 패턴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삼 분경에 이 세력들의 지갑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 지갑의 주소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 제가 여기서 시장가로 진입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홉 시에 급상승 오는 거 보고서 우리는 여기 팔백삼십 원 부근에서 매도치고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제 신호 받고 들어가셨던 분들은 여기서 매도하셨고, 뭐 더 오른 거는 뭐 아쉽지만 결국은 어차피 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매수세 자체가 이십이일 날과 똑같은 패턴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프로그램에서도 팔백삼십 원에 가격 매도 걸어라라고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해서 팔백삼십 원에 나왔는데 너무 뻔합니다. 이 세력들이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자기네들 이익 실현하면 이렇게 다시 또 하방의 힘을 줍니다. 요런 매수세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일반 투자자들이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래량이 아닙니다. 이거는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이뮤터블 X로 물량을 덤핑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매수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캐치하기 좀 힘들죠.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런 신호들 캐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아직 프로그램 활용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꼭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우리가 이 하루 종일 차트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요런 거래세, 요런 거래량 같은 경우는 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신호를 캐치한 다음에 이 단타를 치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여러분들 바쁘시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으로 아침마다 이제 상승할 수 있는 하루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이 세력들의 매집 현황 포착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만 욕심 부리지 않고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이뮤터블엑스 요렇게 세력들이 터는 구간에서 잡으셔가지고 조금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전략적으로 물타는 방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흔적만 잘 포착을 할 수 있다라면은 전략적으로 물타면서 손실 보고 있던 것도 충분히 수익으로 만들어서 나올 수 있고요. 이분도 최근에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어, 리플을 좀 고점에 잡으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주부이신지 자주로 이제 문자를 주시는데 지금 뭐 현투님 안녕하세요. 리플 도움이 필요합니다. 리플 올라가서 잡았는데 팔백구 원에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남편분 몰래 하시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조금 예, 마음이 좀 동해가지고 예, 빠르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이 리플의 매집선이 육백육십 원 부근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 나오면서 해당 구간까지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프로그램에서도 같은 분석 결과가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육백육십 원 부근에서 같은 비중으로 진입하시면 칠백사십 원 부근까지 물타기 가능한데 다음 세력들 이익 실현 구간인 칠백육십 원 정도가 나오니까 칠백오십 원에 매도 걸고 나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뭐 리플이 저는 구백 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판단은 되나 어, 장기적인 투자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손실 조금 보고 나오시거나 이 칠백오십 원 부근에 매도 걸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날이 팔월 십칠일인데 지금 리플 차트를 팔월 십칠일날 좀 보자면 이분이 지금 팔백구 원에 지금 고점에서 잡으셨고 제가 육백육십 원 부근에서 진입하셔서 칠백오십 원 부근에 매도 걸으라고 제가 문자 메시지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지금 아마 이 부근에서 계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육백육십 원 이 부근에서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라. 충분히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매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구간에서 제 브리핑 보시고서 매수를 하셨으면은 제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것처럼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고점을 잡으셨더라도 추가 물타기 여기서 진입하셨으면은 물타기 구간 칠백오십 원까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고 나오셨을 겁니다. 항상 제 문자 받으시면은 이렇게 뭐 사례를 해주시겠다 하시는데 저는 이 유튜브로 들어오는 수입이 조금 짭짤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받는 광고 수입이 조금 늘어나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 추천해드리고 뭐 종목 분석해서 도와드리면서 저는 이걸로 돈 벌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고 수익 만들면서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거고요. 종목 궁금하시면은 편하게 문자 주십시오. 제가 확인한 대로 계속 보내드리니까 혹시라도 고점에 잡으셨다 하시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꼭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도 제가 카카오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카카오톡방 입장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카톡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이 카톡방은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은 우리도 하나의 이 매수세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예상으로는 한 천 명 정도까지만 입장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천 명 정도만 입장 도와드리고 마감시킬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영상에서 계속해서 수익 나는 방법 제가 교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끝부분에 제가 중간에 깜짝 선물 이 팔월에 꼭 매집하셔야 되는 종목 넣어놓았으니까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 잡으셔가지고 매수하시면 이 큰 수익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빅데이터를 전공을 하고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한 지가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 제가 제공해드리는 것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재능 기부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유튜브에서 버는 돈이 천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가입비나 뭐 리딩비 이런 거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삼만 명 정도가 되는데 예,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옵니다. 구독자 수가 더 늘어나면 저는 더 큰 수익을 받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널 키워서 더 많은 유튜브 광고 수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유료로 전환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수익나게 해드리면서 저도 돈 많이 벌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더 많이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꼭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인 하시면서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 이 채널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지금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됐는데 약 삼만 명 가까이 구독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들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수익을 잘 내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제 영상 봐주시면서 예, 같이 소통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게 코인이라는 게 이십사 시간 동안 장이 열려 있다 보니 정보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예, 큰 수익을 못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이 매도 타점 잡는 것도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꾸준하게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급상승하는 것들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퍼리움이, 리퍼리움이 지금 재단에서 물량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가가 팔 점 칠 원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보내드렸던 이 엠엠팀, 엠엠팀 수급 보고서 다들 확인하셨죠? 제가 보내드린 보고서에 적혀있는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얘네가 자기네들 손실분을 만회시키려면 물량 자체가 삼백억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건데 지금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시총이 천억밖에 안 됩니다. 예, 시총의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늦더라도 이 십 원, 이 십 원 이하로만 잡으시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최소 이십오 원까지는 갈 거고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의 참여자가 더 많으면 그 윗 저항대인 삼십 원까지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칠월 이십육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날짜도 나와 있고요. 이 현투가, 현투가 추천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한 팔천 회 정도 나오는데 좋아요 개수가 한 구백팔십칠 명 정도인 거 보니까 저를 믿고 진입하셔서 수익 얻으신 분들이 약 한 천 명 정도 되셨겠네요. 자, 그럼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코인, 예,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영상 올린 날이 이날이었죠. 이날 거래량 심상치 않게 이상하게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이거 상승을 하겠다라고 해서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삼 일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이십오 원에서 저항 한번 받고 다시 한번 삼십 원 뚫으려다가 못 뚫고 다시 또 하락의 추세로 변했는데 보고서에 나와 있는 가격대보다 이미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코인 수급팀은 이미 수익 얻고 나갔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고에서 올린 것처럼 시세 만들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공부하고 분석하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으로도 추천도 해드리지 않습니까? 예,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만들면 됩니다. 제가 분석해서 말씀드린 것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일맥상통하면 당연히 수익 만들지 않겠습니까? 제 채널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예, 오픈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소통하는 채널 받고 싶으시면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코인 채널 구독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해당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 계속해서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이 꽤나 쏠쏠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한테 수고비 안 받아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예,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문자 메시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는데 이 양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간혹 누락되고 하는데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나는 조금 빠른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제 채널 링크 빨리 받을 수 있게 이분들처럼 이런 식으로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예, 구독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지인분들, 예, 지인분들한테도 제 채널 알려주시면서 이 번호로 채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달라 하시면 예, 채널 링크 남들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셔서 큰 수익 만드시고요. 구독자님들, 저와 약속 하나 하는 겁니다. 제가 대신 공부하고 뭐 분석하고 이런 거 다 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꼭 구독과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조금 수익이 필요합니다. 예, 좀 손실이 큰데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제가 개발한 이 매매법과 이 코인 수급팀이 올리고 있는 이 보고서 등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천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천만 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에 몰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종목명과 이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예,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오백만 원 넘게 예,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육사삼 사오팔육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은 신호가 잡혀서 예, 말 나온 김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신호에서 잡은 건데 이 아홉 시경에 전 프로토콜 진입하라고 나와 있고요. 기대 수익률 십 퍼센트 그리고 안전 진입 가격 팔백오십 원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매집 구간이라든지 거래량 급증 패턴을 지금 포착을 한 건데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지금 구백 원 정도, 예, 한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기대 수익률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고요. 진입 가격도 팔백오십 원 이하였기 때문에 지금 해당 구간에서 신호 잡아가지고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 이전과 전혀 다른 것들을 포착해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프로그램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엠엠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예, 벤츠를 탑니까? 예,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천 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팔백칠십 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뭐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구백팔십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천백육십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예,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다들 예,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